1MHz의 고주파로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고 주름살 개선에 효과적인 고주파 얼굴 마사지기 소중한. 이마, 눈, 팔자주름, 구석구석 탄탄하게 건강한 피부관리, 나를 위한 소중한. 좁은 부분까지 확실하게 돌출형 전극. 피부 상태에 맞게 미세하게 3단계 강도 조절. 1MHz의 고주파로 건강한 피부관리. 한 손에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서나 편하게. 피부 속 심부열 발생으로 피부를 탄탄하게. 피부 노폐물을 제거하여 깨끗하게. 건강한 피부를 위한 홈 에스테틱 소중한.